들라에 이렇게 썼어. 나는 투시자가 되기로 결심했습니다.
투시자?
보통 사람은 볼 수 없는 세상 저너머 미지의 세계를 볼 수 있는 존재. 시인은 그 모든 제약과 통제로부터 벗어나 위대한 범죄자, 거룩한 병자, 저주받은 자가 되어야 해. 그 엄청난 고행의 길을 통해 마침내 시인은 미지의 세계에 도달할 수 있어.
미지의 세계?
그 순간 조연한 바다는 그저 흘러가도록 날 내버려뒀네. 성난 바람을 따라 달려나갔네. 초록 물결 속으로 몸을 던졌네. 나는 부딪혔네 평온한 물줄기의 붕괴에. 나는 부딪혔네 번개로 갈라지는 하늘에. 나는 깨달았네 새처럼 솟구치는 새벽에. 나는 보았네 인간이 보았다고 믿었던 것을. 이 감각의 극단에서만 느낄 수 있는 형언할 수 없는 사물의 약동. 시인은 그곳에 다다르기 위해 그 어떤 위험도 감수할 수 있어야 해. 사람들은 내 시를 통해서 꿈에서조차 상상할 수 없었던 엄청난 것들을 보게 될 거니까. 자, 들라에. 나는 부딪혔네 평온한 물줄기의 붕괴에. 나는 부딪혔네 번개로 갈라지는 하늘에. 나는 깨달았네 새처럼 솟구치는 새벽에. 나는 보았네 인간이 보았다고 믿었던 것을. 나는 꿈꾸었네 수면 위로 떠오르는 바다의 입맞춤, 눈이 내리는 초록의 밤. 나는 꿈꾸었네 천지 만물이 노래하며 깨어나는 영원의 순간을.
나는 울었네. 그대들의 권태에 젖었네. 비통한 새벽 달은 너무나 잔혹하고 태양이 쓰라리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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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저는 랭보 역의 정동화.
들라에 역의 이용규입니다.
감사합니다. Music cue.
A
A
A
A.
<laughs> 뜻이 뭐 중요한가? 내가 읽고 즐거우면 그만이지.
들라에, 넌 계속 천재야.
아?
<laughs> A는 잔인한 악취 위를 맴도는 파리떼, 골새처럼 반짝이는 검은 털.
E는 순결한 안개, 희고 덩덩한 빙하.
I는 붉은 피, 분노하는 입술.
U 동물들이 뛰노는 목장의 평화, 진한 초록 바다의 진동. 오 너의 눈 깊은 곳 보랏빛 광선, 세상과 천사들 사이에 침묵. I는 빨갛게 물든 노을,
A는 서서히 찾아오는 까만 밤, 그 위로 이 하얀 별들이 총총. 난 언젠간 너희의 탄생에 대해 말하리. 언어로 표현할 수 없는 모든 것들, 다섯 개의 모음들이여.
자, 선물.
어디?
안 보여?
혹시 그 착한 사람에만 보인다.
그렇지.
보여, 보여, 보여.
<laughs> 새로 나온 시집이야. 이 시인들 중에서 너가 편지를 보낼 만한 사람이 있는지 잘 찾아봐.
시집. 이게 정확히 세 권 맞지?
그러 정확하지?
그래, 정확하지. 샥샥샥. 별론데.
별로야? 툭. 그럼 이 사람.
샥샥샥샥.
문체는 건조한데 통찰력이 뛰어나다는 평이 있지.
통찰력이 별론데.
그래? 그래, 알았어. 마지막이야. 그럼 이 사람. 이미 파리에서 유명 인사래. 난 개인적으로 제일 마음에 들었어.
폴 베를렌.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베를렌 역할 김재범입니다.
안녕하세요. 들라에 역의 정의제입니다.
비처럼 내 마음에 하염없이 눈물이 내리네. 가슴 속 스며드는 이 안타까움 무엇일까. 귓가를 적시는 부드러운 빗소리여, 나를 위로하는 감미로운 비의 노래요.
절망뿐인 마음에 소리 없이 눈물이 내리네. 원망 따윈 없는데 내 마음 왜 이리 괴로운지. 대체 왜 더 이상 사무칠 것도 없는데 이 슬픔 왜일까 더욱 고통스런 내 마음.
베를렌드 씨,
들라에? 이게 얼마만이야. 이리 와, 한잔 해야지.
랭보가 죽었어요.
아니, 랭보는 죽을 수가 없어. 왜냐면 그놈은 악마니까.
랭보가 악마면 우린 뭐죠? 마르세유행 기차표예요. 거기서 아프리카로 가는 배를 타려고요. 아프리카에 랭보의 마지막 시가 있어요.
랭보가 시를 썼다고?
내일 아침에 기차역에서 기다릴게요.
왜 왔어? 다시는 나 찾지 말라고 했잖아. 그냥 아무것도 모른 채로 살다가 죽게 놔두지 왜 또 쓸데없는 소리를 해서 사람을 괴롭혀!
랭보의 부탁이 아니었으면 저도 여기 오지 않았을 거예요. 우리 둘이 제일 먼저 랭보의 시를 봐줘야죠. 늘 그랬던 것처럼.
나태한 청춘이여. 허약한 나머지 삶을 잃었네. 부디 덜 고독하게, 조금만 덜 공허하게 죽었으면.
비처럼 내 마음에 하염없이 눈물이 내리네.
비처럼 내 마음에 하염없이 눈물이 내리네. 비처럼 내 마음에 하염없이 눈물이 내리네.
감사합니다.